자, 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현상입니다. 네. 자, 이현상의 황금바닥, 예, 음, 카톡 플러스 친구 어, 서비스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어, 제가 하나씩 어, 리뷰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섹터하고 종목은 증권업종하고 또 광물자원 종목군들 중에서 어제 제가 현대상사 얘기를 좀 해드렸죠. 자, 오늘 현대상사 얘기를 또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대우, 유안타증권, 자, 그리고 현대상사 증권업종군들 그동안에 굉장히 오랜 시간 떨어졌었는데, 어, 뭐 오늘 한번 음, 어떤 의견 드리는지 좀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매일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어, 뭐 저녁 때나 어, 한 번씩 돌아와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용 방법부터 한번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카카오톡 있죠? 예, 카카오톡. 카카오톡 여기 검색창 있잖아요. 요 검색창에다가 이현상 또는 이현상 황금바닥 검색하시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들 즐겨찾기를 해 놓으시면 돼요. 예. 에, 뭐 손으로 이렇게 눌러보시면 쭉 누르면은 뭐 즐겨찾기 있잖아요. 이게 즐겨찾기를 해두세요. 즐겨찾기를 해두시고 요 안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요 안에 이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요 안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음. 그래서 이건 이십삼 일 날, 일월 이십삼 일 날. 요거는 또 일월 이십이일 날. 일월 이십이일 날. 자, 요거 무료로 이용하고 있는 거니까 또 일월 십팔일 날. 그죠? 일월 십팔일 날. 그래서 어, 제가 계속해서 리뷰하는 음, 업종, 또 리뷰하는 섹터, 종목들, 물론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뭐 너무 긴 시간 아니고 공개 방송도 아니기 때문에 너무 긴 시간을 할애하면 여러분들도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음, 너무 좀 지루해할 수도 있어서 아주 간단하게 핵심만 얘기해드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 요거 많이 활용해 주시고 또 이용하시는 분들, 어, 제가 따로 종목 상담은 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요게, 예, 푸시를 또 따로 하지는 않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 즐겨찾기 해두시고 매일 저녁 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예. 다른 건 못 봐도 제가 리뷰해 드리는 건 꼭 보시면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다 되겠죠. 네. 자, 그럼 오늘 내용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증권업종부터 먼저 한번 간단히 얘기를 해드릴게요. 모처럼 만에 증권업종 상승을 했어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대우, 유안타증권 세 개입니다. 자, 근데 왜 그러느냐? 어, 증권주들 오늘 오른 이유는 여러분들도 어, 뭐 아시겠지만, 어, 정부 여당, 음, 여당에서 또 그리고 청와대도 이제 좀 공감을 하는 것 같죠. 증시 활성화를 위해서 증권 거래세 폐지를 검토하겠다. 그죠? 이건 예전부터 좀 있었던 내용인데 긍정적으로 다시 검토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도 올랐고 그 다음에 또 시총 상위 종목군들도 오늘 오른 이유는 대부분 이제 그쪽입니다. 또 증권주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제가 세 종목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 엔에이치투자증권. 증권업종군들, 증권 종목군들 중에서 사실 이 회사가 가장 좋은 회사입니다. 지금. 왜? 아시겠지만 brokerage 쪽에서는 거의 수익이 없어요. 증권주 쪽에서는 어, 아이비 쪽에 수익을 많이 내는 애가 사실 괜찮은 회사예요. 근데 이놈이 그래서 괜찮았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보세요. 이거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고요. 요만큼 떨어졌습니다. 잘 보세요. 예. 그 다음에 삼성증권 한번 볼까요? 삼성증권 장기 하락 보였습니다. 장기 하락. 장기 하락. 그죠? 예. 미래에셋대우 장기 하락 보였습니다. 그죠? 자, 여기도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완전 다르죠? 유안타증권 아니면 뭐 중소형 증권사들 다 똑같아요. 모멘텀이 없거든. 장기 하락을 보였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증권주들 중에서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가장 많이, 그죠? 아, 가장 덜 떨어진 거죠. 그죠? 가장 덜 떨어진 거예요. 가장 견조하고. 그래서 견조한 쪽의 일 등은 엔에이치투자증권이에요. 근데 오늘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수급을 한번 보시면 좀 달라요. 자, 보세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수급을 한번 보시면 저는 수급 주체는 다섯 가지만 보여드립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 여기 뭐 증권, 보험, 뭐 국가, 지자체 등등등등 다 필요 없고요. 다섯 가지만 보면 돼요. 자, 개인들 매수가 이어졌다. 이거 별로 좋은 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외국인도 오늘 매수한 거? 뭐 당연히 오늘 증권주 매수 들어왔겠죠. 연기금 매도한 거? 전체 기관들은 오늘 매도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엔에이치투자증권과 반대로 그동안의 장기 낙폭을 보였던 대형사들, 삼성증권이나, 자, 삼성증권 변화가 다르죠. 다르죠. 개인들의 대량 매도가 나오고, 그죠? 다르죠. 자, 미래에셋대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 자, 이쪽도 완전히 다르죠. 일단 수급이 달라요. 미래에셋대우, 삼성증권 또 이쪽은 오늘 외국인 기관 투신 연기금이 모두 다 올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증시 활성화에 대한 이런 기대감들이 증권주들 부각이 되고 있다. 솔직히 증권주들을 최근 저점에 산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미래에셋대우 보겠습니다. 네. 왜? 어차피 에, 증권주라고 하면 장기전으로 근 한 일 년 이상 떨어진 종목들을 보는 게 맞겠죠. 자, 중요한 거는 이제 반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전이 조금 반짝 나오다가 뭐 증권거래세 폐지도 뭐 야당에서 또 반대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죠? 예, 일단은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를 지금 추격 매수해서 매수해서 성과를 크게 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는 증권주도 물려있는 분들이 많죠. 오히려 난 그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예. 자, 미래에셋대우, 뭐 삼성증권이니 증권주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동안에 증권주들이 오를 일이 없었어요. 오를 일이 없잖아요, 실제로. 근데 이 그 정부에서 뭐 증권거래세 폐지를 검토하겠다. 이게 이제 이슈가 된 거예요. 자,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야 될까? 여러분들 올해 시장이 에, 뭐 이천십칠 년도처럼 활황장이 만들어질까요? 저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지금 이렇게 깨지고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천이백 선을 돌파해야 시장이 움직이는 거란 말이에요. 아직까지는 기술적 반등 영역이다. 그죠? 기술적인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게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자, 그러면 증권주들은 어, 지금부터 접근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매매 영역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히려 이 종목들이 중기적으로 이런 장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서 좀 상승하게 되면 물려있는 분들이 털고 나올 기회로 삼는 것이 맞다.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래에셋대우 일단 이렇게 해서 장기 하락 추세를 좀 벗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조금 더 이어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한 이, 삼 일 코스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죠? 좀 중기적으로 보면 어, 대략 뭐 코스피, 자, 코스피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예, 코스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깨지는 선에 이천이백. 이천이백은 어찌됐든 넘어야, 그죠? 아, 윗방이 지금 열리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일단 미래에셋대우 같은 경우에는 팔천 원대, 팔천 원대, 그죠? 그리고 나서 뭐 구천 원대, 그죠? 하지만 물려있는 분들이 매도할 수 있는 기회로 삼으시는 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안타증권. 네, 유안타증권. 유안타증권도 근 한 일 년 떨어졌죠. 자, 주식시장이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 뭐 대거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를 일이 없었던 건데, 최근에 이제 시장이 반등 나오면서 증권주들도 좀 반등이 나온 거예요. 결국에 증권주들은 시장이 움직이는 만큼 움직일 거고, 여기에 이제 거래세 폐지라는 어, 재료가 좀 생겼던 거죠. 오늘 강하게 움직였고요. 유안타증권도 오늘 수급 상황을 한번 보시게 되면 비슷한 그림을 만들 겁니다. 물론 이 종목의 뭐 펀더멘탈을 따진다거나 유안타증권의 실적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야? 그건 몰라요. 왜? 커버를 하는 쪽이 없어요. 그죠? 커버를 하지 않아요. 자, 그것 때문에 움직이지도 않고요. 자, 중요한 건 오늘 개인들 대량 매도 나오면서 단순히 이제 수급 논리로 움직이는 겁니다. 일월 들어서부터 외국인들의 변화가 있죠. 증권주들. 자, 좀 전에 유안타증권이나 뭐 미래에셋대우나 삼성 뭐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 증권주들은 좀 단기적으로 접근. 단기적으로 접근. 그죠? 하지만 물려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사천 원대, 오천 원대 물려있는 분들. 그죠? 자, 이분들은 손실이 삼분의 일 줄어들 때 삼십 퍼센트 정리. 그래서 종목을 바꾸는 거고. 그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죠? 삼분의 이 정도 복구되면 또 나머지 또 삼분의 일 정리. 이런 식으로 해서 이번에 올라올 때, 그죠? 어, 매도 시점을 좀 가져가는 게 맞지 않겠냐 생각이 들고, 접근하는 분들은, 접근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어, 단기 매매, 단기 매매.
단기 매매. 그죠? 단기 매매 또는 시간 투자로 아예 길게 가는 분들. 그죠? 어정쩡한 건 안 먹힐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증권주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거고, 그죠? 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증권거래소 폐지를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발빠르게 에, 또 재료가 될지 확정이 될지 이건 좀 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으로 뭐 추세적으로 움직일 것 같진 않다. 그러니까 접근한다면 증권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워낙 많이 떨어졌으니까 일단 단기 매매로 활용하시는 거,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좀 올라오게 되면 물려있는 분들이 팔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제가 현대상사 얘기를 해드렸죠. 현대상사, 예, 현대상사, 현대상사, 현대상사는, 네, 현대상사는 어, 사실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 종합상사인데, 그죠? 자, 오늘 한번 볼까요? 음, 어제 얘기 드리고 오늘 장중에 얼마 올랐었냐면, 어, 한 장중에 한 칠 퍼센트 올랐다가 좀 밀렸어요. 왜냐하면 좀 전에 증권주들 오르고 뭐 시총 상위 종목군들 거래소 폐지한다고 그래서 그런 모멘텀 되니까 얘네들이 좀 밀린 거예요. 중요한 거는 긴 텀으로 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광물자원 관련해서 포스코 엠텍. 자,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죠? 조금 부담스러울 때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인 거죠. 자, 이제부터는 매매 영역이 되겠죠. 하지만 현대상선은 관련한 종목군들 중에서 가장, 그죠? 덜 오른 종목입니다. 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입니다. 예, 가장 덜 오른 종목입니다. 예. 자, 이 회사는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어, 뭐 자동차, 뭐 철강 기계, 뭐 건설 장비 이런 것들을 수출도 하고 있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탄광, 뭐, 유, 뭐, 그 다음에 유전 개발, 또 자원 관련, 광물 자원 관련 개발, 뭐 이런 것들을 한단 말이죠. 주목하는 거는 북한의 광물 자원 관련한 부분이에요. 어, 북한은 지금 전 국토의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수준이, 그죠? 팔십 퍼센트 수준의 땅 파면 전부 다 광물 자원들이 나옵니다. 철광석, 금, 뭐, 어, 희토류, 뭐, 뭐 여러 가지. 어? 예. 어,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데나 판다고 금이 나오는 건 아닌데, 그죠? 자, 중요한 거는 광물 자원 보유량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나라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그죠? 어, 국가의 자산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를 우리가 알 수는 없다. 하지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죠. 북한의 지하자원이 가장 강점이, 그죠? 가장 큰 자산이 지하자원이라는 거는, 그죠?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음, 뭐 이쪽 같은 경우에는요, 뭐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뭐, 어, 뭐 뭐예요? 금이라든지, 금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한 뭐 육 위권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마그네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뭐 한 삼 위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아무튼 광물 자원이 워낙 풍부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왜 이제 길게 볼 수 있느냐? 길게 볼 수 있느냐? 어차피 이 차 북미 정상회담 때는 뭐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뭐 이런 쪽이겠지만, 향후에 가스관이니 뭐 광물자원이 이런 거는 어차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민간 투자, 민간 자본 얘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민간 자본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농업 관련한 종목군들도 올렸지만 지하자원 관련한 종목군도, 광물자원 관련한, 자원개발 관련한 이런 종목들도 이제 그 분위기를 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현대상사를 관심 있게 봐야 되고, 지금 음, 포스코 엠텍은 이미 먼저 올랐죠. 장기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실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정도로 왔어요. 그래서 포스코 엠텍은 매매하시는 분들의 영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현대상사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는 것처럼 더디죠? 더디죠. 예. 더디죠. 하지만 기회는 이쪽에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요 종목은 뭐 지금 이렇게 해서 좀 돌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일봉으로 보시면 어제도 좋았고 오늘도 좋았습니다. 이제 삼만 오천 원대 좀 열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종목 추세 흐름 최근 들어서 좋은 상황이고요. 네, 뭐 분위기 좋습니다. 딱딱 떨어지는 자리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네, 딱딱 떨어지는 자리. 그 다음에 요거 자리 돌파했다가 한번 눌렸고 지금 다시 N자형으로 다시 이제 일어서게 될 것이다. 사만 원 이상대도 한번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과거에 에, 북미 정상회담 일 차 때 얼마 갔냐면 오만 사천 원대, 한 오만 원 이상대 갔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 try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상사를 리뷰를 해드렸습니다. 자, 어, 그리고요. 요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어, 이번 그 구정 명, 어, 명절 어, 이전까지 이벤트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마트 방송 이 개월 반값 할인 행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개월 반값 할인 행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 오전 방송, 오후 방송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오전에 두 시간, 오후에 한 시간. 문자 메시지하고 와우밴드, 와우밴드 앱을 받으시면 방송 못 들으셔도 뭐 직장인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전반적으로 점검, 또 시황 우리 전략들을 장문의 글을 와우밴드에서 만들 수, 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요거는 어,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문자 메시지로 매수 매도 사인 다 드립니다. 오늘 사인 드린 애들. 자, 좋았죠. 자, 그리고 요거 특강이 있는데 요거는 혜택을 또 드리는 거예요. 특강이 있어요. 바닥주 투자하는 혜택. 요거는 들어오시면 제가 설명을 또 방송 시간대 예, 어디서 듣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새로 오시는 분들 포트폴리오 진단과 더불어서 아, 내가 지금 이쪽에 승부를 보고 싶다, 교체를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송 시간대 들어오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반값 이벤트는 공이 삼사구공 사사칠구 에이알에스로 하시면 되고요. 방송은 아시는 것처럼 여기 라이브 방송 와우넷 홈페이지 또는 와우넷 앱을 통해서 들을 수 있어요. 와우넷 홈페이지나 와우넷 앱. 어, 관련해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와우넷 또는 저희 사무실 번호가 공이에 어, 아, 공칠공 공칠공 팔이삼구 사이오입니다. 공칠공 팔이삼구 사이오오. 예. 자, 이쪽으로 문의하시면 되겠고, 에이알에스 결제는 이쪽에서 공이 삼사구공 사사칠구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